너나 알아? 라는 문답 폼을 빌어서 <laughs> 아, 정말 끊임없이 들어오네요.
야, 너나 알아? 너나 아냐고.
알고 싶어.
참,
사실 잘 모르겠어.
그래서 알고 싶다는 거야?
지금부터.
너 항상 그랬어. 우리 옛날부터 알고 있었잖아. 근데 왜 지금부터 이제서야 날 알고 싶은 건데 왜?
지금까지는 나 자신에 집중하느라 너를 보지 못했어.
넌 항상 그런 식이야. 이기적이라고.
여러분과 서로 조금 더 알아가고 싶은 언더토크입니다. 저는 메인 MC 라미고요.
저는 빈입니다.
오늘은 훈이입니다.
어. 저는 한이입니다.
예.
올려야 되지. 그다음에 이제 올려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누가 보면 약간 스위칭한 것 같은데 둘이.
응.
음.
<laughs>
<laughs> 예, 약간 좀 바꿔서 약간 훈이를 약간 파란색으로 집어넣고.
예, 이제 일러스트도 바꿔서 나가자고. 색깔만 바꿔서. 예. 음.
오늘 얘기할 주제는 좀 가벼워요.
음,
이제까지의 화제가 이것저것 읽고 보고 혹은 뭔가 하는 거였다면 이번
그랬지.
그렇죠, 그렇죠.
화제는 저희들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이, 정말로?
어.
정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예. <laughs> 이른바
네.
음.
이쯤에서 슬슬 꺼내보는 나는 누구인가 라는 얘기죠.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누나 이거 다 편집하지 말아요. 이거 오늘 되게
음. 어.
그래요, 그래요.
짧을 것 같으니까 통으로 갑시다 이번에.
그래서 오늘은 심리 테스트로 유명한 사이트 있죠? 봉봉.
한두 개예요?
봉봉, Come on,
그래, 봉봉 유명하지 않아요?
봉봉 유명하죠.
달래붕, 봉봉,
예.
그래서 거기 너나 알아? 라는 문답 폼을 빌어서 얘기 진행하려 합니다. 방법 간단하고요.
Do you know me?
봉봉 홈페이지에 테스트 폼에 이미 저희가 각자의 답을 입력해놨죠.
네, 네, 네.
음.
만들어놨죠.
그래서 이걸 남들이 맞출 수 있게 질문지 양식이 완성이 되는데,
음.
이거 유튜브 그 댓글에도 올릴 거죠.
그쵸?
그렇죠. 같이 풀어보는 식으로 해서 얼마나 좋은 콘텐츠입니까?
음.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야, 느끼해.
좋아요. 느끼합니까?
예, 느끼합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약간 소리가 많이 내려가서.
예, 오늘
그러니까 잔잔하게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점심도 까르보나라
아, 맞아.
까르보나라로
까르보나라
드셨잖아요.
해장을 했습니다.
드셨죠?
어,
예.
제가 사실
근데 순서는 여러분들 그거지.
음주감을
그거.
그거지.
그거?
그거.
되게 의미 없지만,
거시기.
어?
어?
거시기 하잖아요?
그 시기 해불자.
응?
해불자.
거시기 해보자.
자, 가위바위보,
가위보
뭐,
가위바위보.
보.
잠깐만. 누나가 그 시계 방향으로 정해요.
아, 그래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제 왼쪽으로 가죠, 뭐.
왼쪽으로 이렇게.
네, 그래요.
예.
오케이, 갑시다.
예.
그럼 저희가 그럼 라미님 거부터
그렇죠.
네네.
예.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라미, 라미, 라미.
라미 라미 도라미.
라미.
너에 대해 좀 알아볼까?
아, 귀찮은데.
정말이지.
나 정말.
참,
손이 많이 간다니까.
아, 진짜 손이 정말 간이 많이 노는.
손이 많이 가는 여자야.
예?
간?
<laughs>
예?
뭐래.
가뇨?
<laughs>
여러분, 제 뇌가 녹았나 봐요.
간이 부족한 여자야.
어허.
이해해 주세요.
언더토크.
테스트 해보기.
자, 이거
눌러. 어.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라미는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경기를
늘
1번 보면 지니까 보지 않는다. 보면 이기니까 본다. 의식한 적이 없다.
나는 2번.
뭐야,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누나가 이걸 별로 관심 없어 할 것 같아요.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들 갈리네.
어.
형은 1번이세요?
저는 1번이요. 예.
오.
자, 그럼 어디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네.
네, 빠르게 얘기해 봅시다.
훈이부터.
저는 그냥 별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이 누나 자체가 스포츠를 안 좋아해.
아, 예.
아, 과연 그럴까?
하이큐 그런 건 좋아하지만 그런 거랑 별개로 진짜.
<laughs> 그럼 자, 비니는?
아, 예, 예.
제가 알기로 라미는 덕후예요.
그쵸.
아, 맞네.
덕후라서 분명히 좋아하는 스포츠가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예. 맞아요.
근데 그거를 뭐 질 것 같다고 안 볼 위인이 아니야. 그래서 본다. 이길 거라 믿고 본다.
제가 볼 때는 이 라미 씨의 생활 패턴 안에서
음.
응.
덕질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걸로 봤을 때 스포츠팀 경기, 좋아하는 스포츠팀 경기라면은 왠지 약팀, 뭔가 항상 굴욕적인 패배를 하는 그런 팀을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런 걸 좋아할 것 같아?
그 무뎌진
1, 2.
그래서 지니까 응원만 하고 속으로
칼날을 갖고 있는 그런 팀들.
1, 2 있어.
응원만 하고 보지 않는다.
마이크 터지네 계속.
어.
무뎌진 칼날을 좋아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린 뭘 할까요?
근데 저는 근데 형 의견 들으니까
아, 이건 내 거니까 난 1번 할게. 아, 의식한 적 없다네요.
아.
아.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음.
라미는 주말에도 아침 9시 전에 일어나는 편이다.
<laughs> 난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어허.
음?
이거는 예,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나는 안 일어난다.
난 안
아, 그래요?
어.
일어난다.
아,
음.
아니요. 오케이. 역시
오케이.
그렇죠.
맞았어요.
안
잠을 잘 수
그렇죠.
예.
있으면 자야지,
일어나죠.
예, 바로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
사람이.
잘났어.
세 번째, 라미는 붕어빵을 어디서부터 먹을까?
진짜 TMI다.
1번 머리, 2번 꼬리, 3번 옆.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꼬리부터 먹어요. 네.
아, 머리였네요. 이유가 있어요, 혹시?
아, 좋아, 좋아.
아, 머리부터 먹는 이유가 있냐고요?
머리부터 먹는? 예.
네네. 머리가 좋아요?
그립감이라고 할까? <laughs>
머리가 좋아요?
그립감. 아, 딱 이렇게.
꼬리를 잡아야 안정적으로 이걸 먹을 수 있잖아요?
아, 머리를 좋아하시는구나.
그럼 네 번째로 넘어갈게요, 빠르게.
변태.
라미는 신발끈이 끊어졌을 때
어허.
끊어졌을 때 1번 섬뜩한 기분입니다.
1번 섬뜩한 기분이 든다.
쓸데없는 과몰입을 한다.
2번 섬뜩한 기분은 들지 않지만 걱정은 된다.
2번 과몰입은 하진 않지만 몰입은 한다.
3번 상관없다.
몰입을 안 한다.
저는 아까의 경험을 되살려서 상관없다로 가보겠습니다.
예. 저도 3번, 저도 3번.
저도 상관없다.
어,
저도 상관없다.
오케이.
약간
만장일치 상관없다.
어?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역시. 예, 우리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됐네요, 이제.
약간
오케이.
그런 것 같아요.
라미 누나가 확고한 게 몇 가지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요.
사실 맞추기 쉬워.
좋아요. 이 기세를 빌어서 다섯 번째.
약간 표정 보니까 좀 실망하신 것 같은데?
쉬운 사람이야.
아니, 쉬운 사람이 아니라 확실하다는 거죠.
다섯 번째. 아이, 넘어가자고.
알았어요. 말 좀 아꼈다는데.
예.
자,
라미는 하루 동안 마시는 커피 수가 정해져 있다. 아, 마시지 않는다가 있네.
마시지 않는다.
예.
예, 세 번째 마시지 않는다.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예.
이건 너무 쉽다.
먹으면 죽어요.
예. 자, 다음 라미는 밤 8시 이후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 편이다.
아니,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오케이. 자,
예.
먹는다.
여덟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네.
라미는 컵라면에 물을 넣을 때 기준선보다 조금 넣는다.
물을 넣을 때 조금 넣는다, 덜 넣는다.
덜 넣는다. 덜 넣는다. 2번 기준선에 맞춘다. 3번 기준선보다 더 넣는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2번이야.
저도 2번.
맞춰서 넣어.
딱 맞춘다.
나도 2번.
딱 맞춰.
하나, 둘, 셋. 오.
아, 더 넣는데요.
어?
아, 약간 주시 하신 걸 좋아하시네요.
아, 이게 이 친구가 좀 그게 짜게 먹는 거를 안 좋아해서 더 넣는가 봐요.
아, 네. 네네네.
아.
아, 예.
그러시구나. 저희 총 몇 개 맞췄나요?
우리 저 3점. <laughs> 저번이랑 너무 결과가 다른데?
어, 그러게요.
아,
제가 저번에 만점이었나 하나 틀렸나 그랬었거든.
하나 틀리셨어요.
예, 예.
쉽지 않네.
아, 쉽지 않네요, 정말.
오케이.
예.
오케이. 자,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언더토크. 당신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니 씨는 책을 산 후 책의 띠지를 그대로 유지한다, 버린다.
<laughs>
저는 유지한다.
저는 버린다.
저도 버린다.
왜냐면은 이 형이 은근슬쩍 귀찮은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안 읽기 때문에 유지한다.
약간 걸리적거리는 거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 책의 띠지보다 더 위에네.
아니 무슨
예.
그러네.
내가 책을 안 읽어요.
아니, 사놓고 안 읽는다고요.
유지!
그쵸, 유지하죠. 안 읽는다고.
아, 한영이 맞았네.
그러니까. <laughs>
하니 형만 정답을 맞춰서 속으로 뜨끔했어요. 그대로 보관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냥
아, 진짜요?
음.
그 느낌 그대로.
집에 놀러 갔을 땐 아니었는데.
그대로 읽어요. 저희 집 책들이 되게 깨끗합니다. 읽긴 읽었는데
집에 그런가?
어.
깨끗하게 보는 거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그 깨끗한 책을 보고서 안 읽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관리를 했다고 생각을 안
예,
그래서
하시고.
거 새 책인 거야 그냥.
전 좀 깨끗하게 읽는 편이에요.
아, 근데 깨끗한 거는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아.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 만화가가 꿈이었잖아요.
책들은 새 거예요.
그래서 집에 만화책이
자, 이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TMI 그만하시고요.
관심 없어요.
오케이.
두 번째.
자, 두 번째 문제. 비니 씨는 밤 8시 이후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 편이다. Yes or no?
이거는
이거는,
이거 no 아니야? 그냥 no 같아요.
아니, 예, 무조건 먹죠.
네.
어.
자, no.
예.
이거는 맞추라고 놓은 거잖아. 자, 세 번째. 비니 씨는 하루마다 먹는 간식의 양이나 수가 정해져 있다.
오.
첫 번째, 정해져 있다. 두 번째, 안 정한다. 세 번째, 안 먹는다. 까까 자체를 안 먹는다.
아, 저는 2번 아니면 3번인데 전 약간 2번.
음,
2번.
그냥 있으면 먹고 아니면 안 먹.
정하지 않았다?
어.
저는 1번이요. 그러니까 본인이 정한 게 아닌데 그냥 먹다 보면 비슷한 양일 것 같아요.
정해져 있다. 아, 그건 정한 게 아니죠.
정했다 아니냐 기준이 있냐 없냐 얘기면
그런 얘기, 그런 느낌.
그런 느낌에 정했다.
예예예.
오케이.
예, 예, 예.
그런 느낌에 정했다. 저도 정해져 있다.
저 그러면은 1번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안 정했거나 그냥 안 먹을 것 같은데 사실 형이 깎아 먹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당신 판단대로 해보세요.
오케이, 그럼 2번 가겠습니다.
예.
음흠.
정하지 않았다. 안 먹는다.
아, 안 먹는다.
아.
어?
안 먹는다요.
안 먹는다로 돼 있는데요?
아니 본인이 해놓고 왜 까먹어요?
잘못했나 보네. 정하지 않는다.
아, 예, 예, 예.
정하지 않는다.
않는다. 아, 맞춘
정하지
아,
거네, 그럼 원래.
않는다.
내가 맞췄네.
그죠, 그죠. 좀, 안 해?
어, 그냥.
패배자들. <laughs> 장난입니다.
어허.
자, 네 번째 문제. 비니 씨는 식사 중에 물을 마시는 편이다. Yes or no?
마시는 편이다.
저도 마시는 편이다.
음.
빙고. 자, 다음
오케이.
네네.
문제. 비니는 <laughs> 공공장소에서 울지 않는다. 울지 않는다.
그렇지 않다.
울죠.
저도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하나, 둘, 셋. 아, 웁니다. 아유, 겉절질스. <laughs>
아니, 근데, 어.
아니, 일단 최근에 마블 영화를 봤잖아요. 엔드게임을 보면서 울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런 진술도
그렇죠.
예.
있었고. 그러니까 안 울면 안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렇죠.
여기는 다 질질 짜야죠.
음.
그럼요.
질질 짜도 모자랄 판인데.
그렇죠.
그렇지. 막 오열을 하고 막
다들 우시나요? 다들?
저 엔드게임 볼 때 입 틀어막고 울었어요.
그럼요.
자, 다음 문제. 6번. 비니 씨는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편이다. 저는 yes.
저도 yes.
저도 yes.
선크림 바른다. Yes 바로 갈게요.
아니네?
아니 오네.
어?
왜 아니오지?
저는 선크림 거의 안 발라요.
어,
여름에만 간혹 바릅니다.
진짜요? 나 형 맨날 바르는 줄
어,
오.
알았는데.
저는 안 발라요, 선크림.
어,
되게 번쩍번쩍하길래 피부가.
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발라요.
관리 안 해요?
어,
안 해요.
와.
따로 안 합니다.
자, 7번 문제 가겠습니다. 비니 씨는 아침에 일어나면 꼭 물을 마신다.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 아,
그렇다.
전 그렇다.
잠깐만요. 저는 아니, 그렇지 않다로 갈래요.
응?
왜냐면은 이 친구는 물을 마시지 않고 차를 마셔요, 보통.
<laughs>
아, 차를 물로 보냐 아니냐의 얘기가 될 것
예, 그렇죠.
근데
같은데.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yes라고 한 건데.
어, 어.
아, 그래요?
이
차를 물로 생각할 것이냐?
형은 다 그냥 마시는 거
<laughs> 그걸 물어봐야겠다.
어.
제가 알고 있는 이 형은 마시는 걸 좋아해요.
음.
어쨌든 일단 그 마시는 쪽인 걸로 다, 예, 답은 뭐를
네네네.
그렇다.
선택하든. 오케이, 그렇다.
그치. 그래, 이 형은 마셔.
그렇겠지.
예.
물 마시는 거지.
저는 물을 먹고요.
음,
근데 습관이 들여졌는데 일어나자마자 입을 헹궈요. 엄마가 전화해서 몇 년 전에 그랬어요.
음,
아들아, 일어나면 입 헹구고 물 한 잔씩 꼭 하라고.
음,
오,
어.
그냥 먹으면 또 안 좋대요.
안 좋으니까.
세균들을
아,
어,
그냥 그대로 먹어서
아, 자고 있을 때.
그래요?
아,
아,
그래서 항상 헹구고 물 한 잔 먹는 습관이 지금
어,
아,
들어져 있어요. 몇 년째.
오, 괜찮다.
어, 저도 꼭 해야겠네요,
좋은 팁이다.
나도 해야지.
그렇게.
네네네.
나도 해야지. 자, 총 문제 맞춘 건 5점입니다. 8문제 중.
그래도 제법 아시네요, 저를.
근데 오답이 하나 있었어가지고 6점이라고 봐야 돼요.
맞아, 6점이라고 할 수 있지.
6점.
예.
많이 맞췄네요.
많이 맞췄네.
아, 좋다, 좋다.
나를 좀 잘 아네.
<laughs> 언더토크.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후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네네.
헤헤.
알아봐요.
네.
헤헤헤.
후니가 가위바위보 때 잘 내는 것은 보예요.
후니가 저도 보여요.
어?
오케이.
잠깐, 잠깐.
자, 이 형들은 알아.
이유가 있어요?
이 형들은 알아.
저희가 커피 마시고 할 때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산 편이에요.
네네. 네네.
근데 후니가 맨날 져요.
맨날 져요.
아하.
<laughs> 패턴을 익혔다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요.
보다 갈게요. 정답. 그 다음에 먹고 있던 음식이 바닥에 떨어졌다. 후니의 선택은? 1번 3초 이내에 주울 수 있다면 먹는다. 2번 먹지 않는다. 3번 신경 쓰지 않고 주워 먹는다.
저는 2번.
저는 후니 씨가 요리도 잘하고 그러니까 왠지 안 먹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식재료에 대한 이해가
안 먹는다.
예, 예.
아, 안 먹는다.
있다면 안 드실 것 같아요.
저는 달라요.
프로페셔널하게.
저는 3초 이내면 먹는다.
오히려 먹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 3초 이내면 먹는다?
예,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아,
왜요?
아, 기대돼. 뭐야?
잠깐만. 아, 3초 이내 먹는다 할 것 같아.
왜요?
할 것 같아.
왜냐면은 얘는 관종이니까.
얘 관종이에요.
아, 관종이라뇨.
아니, 관심을 그런 걸로 받아?
관종이랑 또 상관없이요. 아까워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는 괜찮다.
오,
오케이.
그리고 막 정말 막 흙바닥에 떨어지지 않는 이상 먹을 것 같아.
어허.
오케이. 3초?
아, 정답.
오케이. 좋아, 좋아.
어, 그렇구나.
예.
<coughs> 근데 이거 팩트인 게 진짜 아까워요, 저는.
좋네요.
약간
좋네요.
음,
훈짜랄인데?
오케이. 이거 되게 뿌듯하다.
나 설레게 하지 마. 약간 좀 설레는데요.
맞아.
오케이.
그러게.
자, 그 다음에
숨겨왔던 나.
그만해. <laughs>
자, 후니는 시계를 어떻게 맞출까? 1번 5분 정도 빠르게 맞춘다. 2번 제 시간에 맞춰 설정한다. 3번 의식한 적이 없다.
전 3번?
3번.
저도 3번.
어, <laughs>
제 시간에.
아.
어,
저 생각보다 시계 자주 봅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아, 근데 궁금한데,
일단 시계는 없는데. 오케이.
시계를 안 갖고 있는데.
궁금한데,
시계 집에 있어요. 에?
여러분은 어때요? 이거는 그냥 훈이뿐이 아니라 다들 궁금한데, 알람 어떻게 맞춰요?
제 거 질문 남아있어요.
알았어요.
패스.
자, 4번. 후니가 라면을 먹을 때 가장 먼저 먹는 것은 1번 면, 2번 국물, 3번 김치. 저는 이거 정답 압니다. 저는 알아요.
오,
이 친구랑 같이 저랑 이 친구가 면을 좋아해요. 뭐 냉면부터 해서 면 요리를 좋아하는데
음, 음,
많이 사랑하지.
저랑 같이 먹을 때마다 저는 국물 먼저 먹는 스타일이었어요.
음,
근데 이 친구는 면부터 먹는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
정답이죠.
아, 근데 약간 외전으로 평냉 먹을 때는 국물 먼저 먹어요.
음,
왜요?
국물이 맛있어요. 이게 평냉이 약간 좀 썰 좀 풀게요. 평냉이 이제 집집마다 다 다르고 맛도 다르고 국수에 들어가는 메밀 향도
네네.
음, 음.
다 달라요. 근데 문제가 뭐냐?
국수를 이제 국물에다가 면을 풀잖아요.
음흠.
그 메밀향이 섞여요.
네.
아.
그래서 국물 맛이 바뀌어요, 약간씩.
아.
그래서 평냉 먹을 때만 국물을 먼저 먹어서 이런 맛이구나 하고 면을 쳐서
어허.
<gasps>
섞어준 다음 메밀향을 같이 즐기면서 먹어요.
어허. 야,
어머.
어.
면자랄. 어.
이
평냉은 그렇게 먹어요.
어.
근데
친구가 예.
배웠습니다.
라면은 제가 면을 고른 게 불어.
맞아, 맞아.
뜨겁잖아. 그래서
어.
아,
바로 면부터 먹고 국물 먹죠.
음.
아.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음.
다음 후니는 전화가 울리면 점점점
다음.
울리면.
이거 쉽다.
1번 바로 받는다. 2번 3회 정도 울리면 받는다.
음.
3번 적당한 타이밍에 받는다. 4번 의식한 적이 없다.
음.
이거 나랑 전화한 사람은 알 거야.
어허.
오늘 가다 전화 걸어볼게요.
3회 가봅시다.
저는 곧장 받을 것
3회.
어.
같은데.
3회 곧장.
당신은? 비니의 선택은?
근데 저는 친구들이 다 얘기해요.
비니의 선택은?
그러면 이 말에서 힌트를 얻었어요.
음.
이거는 의식한 적이 없다는 아니야. 뭔가 자기의 루틴이 있다는 소리거든. 그러면 나도 3회.
오케이.
아!
들렸죠? 바로 봤죠?
바로 받는다. 에이.
제가 항상
에이.
음흠.
핸드폰 자주 보는 건 아닌데 뭔가 이상하게 핸드폰 만지고 있으면 전화가 와.
좋습니다.
네.
여섯 번째, 후니는 식사 중에 물을 마시는 편? 마시는 편이다? 마시지 않는다. 어? 잠깐만.
저는 마시는 편이다.
마시는 편?
아, 나는 안 마시는 것 같아.
오케이. 아니.
아,
형, 저 물 사랑해요.
마지막이죠.
마지막.
후니가 비타민 등 보충제를 섭취하는 타이밍은 아침, 낮, 밤 비타민을 섭취하지 않는다.
네.
비타민을 섭취하지 않는다.
나도
먹는다는 전제하에는 저녁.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섭취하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게 해서
4점이네요.
4점이요.
아, 예, 예.
아이, 쉽지 않았어, 쉽지 않았어.
아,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재밌게 냈다 나는. 나는 뿌듯해. 퇴근해도 되죠?
음.
나갈게요 그냥. 세 분이서 하세요.
이보세요.
<laughs> 아, 난
<laughs>
<laughs>
할 거 다 했어.
언더토크.
자, 그러면 이제 하니 씨 차례죠.
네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예.
하니가 라면을 먹을 때 가장 먼저 먹는 것은?
어허.
아, 가장 먼저 먹는 거.
음.
면, 국물, 김치. 일단 김치는 아니야.
그렇겠지.
이 형이 파스타 먹을 때 피클 안 먹어요.
아, 그래요?
<laughs>
관찰
맞아, 맞아요.
<laughs> 그걸 아셨구만.
잘했네.
피클은 나 혼자 먹어. 이 형이랑.
일단
어.
음.
김치는 아니고 사실 제가 이거 점수가 되게 높아야 돼요.
김치 절대 아니고. 그죠?
아, 뭐 알고 지낸 기간을 생각했을
왜요?
기간도 그렇고 가까운 정도도 그렇고 제가 두 분보다는 잘 알아야 되거든요.
때? 예, 예.
상당히 가깝지.
예.
이 형은 4점 이상 높여야 돼.
그죠. 근데 저거는 약간
근데 모를 것 같아요. 음.
저는 면.
면으로 갈래요.
저도 면으로 갈게요.
왜냐면은 파스타 먹을 때 면 먹거든.
<laughs> 파스타 있으면 면 먹지 뭐 먹어.
<laughs>
야, 면으로 갑시다.
소스도 먹잖아요?
가죠. 네, 면입니다.
오케이. 예, 면 맞습니다.
근데 진짜 라면은
저도 라면 먹을 때도 면 부는 거 싫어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불어가지고 오히려 좀 탱탱하게 만든 다음에 먹습니다.
그래. 와, 맛있겠다.
어.
끝나고 라면 먹으러 갈래요?
아니요.
음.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자, 두 번째.
자,
<laughs> 자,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문제.
네.
아, 이건 다들 그냥 넘어가는 문제잖아.
음. 넘어가는 문제?
하니는 밤 8시 이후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 편이다.
아니다.
아하.
아니다.
아니요.
예, 예.
아, 이런 문제가 왜?
안 먹을 수가 없어. 자, 세 번째 문제인데요.
네.
네네.
하니는 시계를 어떻게 맞출까?
어? 뭐야?
이거 약간 애매하다 이거.
어.
빠르게 맞출까?
그러니까 5분 빠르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음.
상관 안 한다.
응.
음.
어야,
제가 봤을 때 이 형 상관 안 해요.
저도 상관 안 할 것 같아요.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그런 거.
일단 제가 이 형 시계 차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음. 음.
그리고 사실 핸드폰도 잘 안 봐.
저도 그러니까 시간 자체에 그렇게 막 큰 의미를
어, 어, 음,
음.
두는 사람은 아니에요.
저 3번.
그래요.
3번.
음.
지금 막 갸우뚱하고 있네, 정답이면서.
<laughs> 예, 가보죠.
눌러보세요. 아!
제 시간이잖아요.
이 친구들 날 잘 모르는군요.
와,
저 핸드폰 시간 엄청 많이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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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들 안 볼 때 먼저 딱 확인하고 그리고 시계도 딱 사면은 무조건 다 그거 위성 그 시계로 초 단위로 맞추려고 합니다.
어, 와,
와, 변태셨네.
기다렸다가
와. 참고로 저는 5분 전으로 맞출 거라고 생각했어요.
정확한 시간을 좋아하거든요. 음,
이유는 없습니다.
다 틀렸네.
그냥 느낌이지.
다 틀렸네.
네.
자, 다음
음.
자, 하니는 감자튀김을 먹을 때 하나씩 집어 먹는다, 한 번에 많이 집어 먹는다.
문제.
어? 내가 이런 문제를 했었나?
아니 본인이 모르면 어떡해요?
있네요.
어, 그러게요.
여기 있네요.
어, 했나 보죠.
<laughs> 본인이 모르면
네.
음, 음,
어떡해요? <laughs>
하나씩. 저는 하나씩.
저도 하나씩.
무조건 하나씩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여러 개 집어먹는다 그러잖아?
무조건 하나씩. 개양아치, 양아치야.
기만자야.
<laughs>
쓰레기야, 쓰레기.
음.
눌러보죠.
오케이, 오케이.
예, 맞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매너가 아니지. 다음 문제 주세요.
네. 하니가 손발톱을 깎는 시기는 아침이냐,
음?
아니, 뭔 질문이
밤이냐?
와, 이거 좀 어렵죠?
이따위야.
이거 약간 박찬호 LA 썰 푸는 거랑 비슷한데?
그래,
어, 예,
너무 TMI인데?
아니, 레알 쓸데없네.
저도 헷갈렸어요, 이거. 내가 언제 깎지? 이거
근데 저는 밤.
밤.
좀 헷갈렸어요.
저도 생활 패턴 따라가면 밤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밤.
근데 저는, 어?
예, 밤입니다.
예, 아침으로 안 했어요, 저?
밤으로 했어요.
밤으로 하셨어요.
아, 고민을 많이 하다가 골랐나 봐요.
오케이.
예.
어.
그게 일정하지 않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냥 눈에 보이면 깎는 거지, 사실
예.
그래.
아니 누가 시간 맞춰서 깎아?
이게.
그래.
어.
8시네? 발톱 깎아야지.
그거야말로 변태지.
음.
근데 저는
내일은 손톱 깎아야지.
그래.
<laughs>
떠올려 보면 해가 떠 있는 동안 깎아요.
아, 당신 그 전래동화를 믿는 사람이군요.
<laughs>
예.
그
전래동화.
쥐가 손톱을
쥐가
쥐가
예.
먹고 자기로 변할까봐 아유, 조그매가지고.
어.
아, 딱히 그런 건 아닌데.
<laughs>
<laughs> 딱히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재밌다.
자, 다음이요.
다음 문제.
하니는 책을 산 후 책의 띠지를 그대로 유지한다, 버린다.
아.
이 형 무조건 버려요.
버린다.
아, 그래요?
이 형 버려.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하죠? 어,
근데 저는 책 읽는 걸
정답인데 지금
한번 꼬줘 지금.
전자책밖에 못 봐서.
한번 꼬죠?
꼬지 마세요.
어.
꼬지 마세요.
버린다.
예, 버린다.
그지?
이유가
정답이지.
정답이죠?
정답이죠.
아, 이게 근데 저는
<laughs>
뻔할 뻔 짜죠.
원래 안 버리는 사람이에요.
어.
최근에서 좀 버리게 됐어요.
아, 그래요?
사실 저는 그거 항상 가지고 있다가 그 책을 버릴 때 같이 버려요.
약간
와.
아, 진짜 진짜.
변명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이제 많이 읽게 되다 보니까 이 띠지가 정말 불필요해져가지고 예.
응. 아.
7번이에요.
하니는 시험이나 중요한 경기, 경연에 대한 징크스가 있고 반드시 그것을 지키는 편이다.
음. 음.
아, 이거는 <laughs>
저는 이거를 모르는데 이 형에 대해서 아직 그 정도까지 얘기를 안 해본 형이라.
나는 알아. 난 알 것 같아.
음.
네, 근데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뭔가 있을 것 같은 형이야.
음.
두 분 축하합니다.
음.
있습니다.
어허, 그래요?
있어요. 조용히
일단 얘를
있어요?
있어요.
누르고 들어보죠. 그 뭔지. 어?
없어요.
아니요였어요.
아니에요.
뭐야 이 형? 아니 형이 그러면 안 되지.
뭐야?
제가 그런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한 적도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꼭 그러지 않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니 저번에 나랑 우리 집 앞에서 자기도 그런 거 있다 그랬는데.
근데 그게 아니야. 항상 그렇지가 않아. 그냥 기분 따라요, 결국에 그것도.
아 그래요?
아하.
기분 파징크스구나.
속았군. 내가 속았어.
어떤 때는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 막 이렇게 시험 기간 되면은 머리를 안 감는 거야.
네네. 어?
뭐 희한하다.
어?
그게 아니, 그러니까 집중하다 보니까 이쪽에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아서 그냥 계속 그냥 하는 거죠.
아, 되게 흔한데. 아. 아, 예.
예.
아,
예, 마지막 문제 가죠.
자, 라스트 문제.
하니는 컵라면에 물을 넣을 때 기준선보다 조금 넣는다, 맞춘다, 더 넣는다.
저 형은 맞춰요.
맞춘다.
맞출 것 같아요. 예.
와, 총 몇
맞추셨네요.
정답이었습니다.
점입니까? 몇
총
꽤 높아.
점입니까?
그래서
높을 것 같아 제일.
맞추셨네요.
6점입니다.
야, 동점이네요.
오, 꽤 높네요.
예, 이제까지 스코어 중에 제일 높았죠.
예.
언더토크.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각자에 대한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서도 자기의 취향이나 버릇이 있는지 혹은 좋고 싫은 건 뭔지 TMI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것 그리고 <laughs>
아니 무슨 이거 대본 읽냐?
이거 살려, 이거 살려, 이거 살려, 이거 살려, 이거 살려, 이거 살려.
아,
대본 있지.
아니 대본도 못 읽으면
진짜.
아니야.
뭐 어떻게 진행합니까?
아,
에? 에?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말을 하세요, 말을.
말을 하세요. Talking, talking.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에 저희 언더토크도 한 자리 차지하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까지 라미였습니다.
비니였습니다.
훈이었습니다.
한이었습니다.
다 같이
언더토크
언더토크.
언더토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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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안 됐다!
자, 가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증거 가위바위보.
아! 내가 보낼 줄 알았지 이 사람아!
아니 무조건 보 아니면 가위 낼 줄 알았거든.
형 있잖아요. 내가 뭐 생각을 짧게 하는 사람들한테 지거든. 근데 고단수는 이겨. <laughs> 머리는 한 사람만 굴려야지 안 굴리는 사람이 이긴단 말이야. 근데 같이 굴리잖아? 그럼 내가 이겨. 왠 줄 알아? 가위바위보를 엄청 많이 해봤으니까.
아, 재밌네.
<laughs> 가시죠.
오케이.
30초.
자, 우리 나한테 진 비니 씨, 나한테 심리전 걸다가 진 우리 비니 형님 30초 연기 들어가겠습니다.
비니, 비니, 비니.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시작해도 될까요?
바로 하세요.
예, 시작합니다.
저는 뭐 순발력의 킹이거든요.
예, 예.
순킹.
바로 가시죠. 시작.
주세요. 오늘은 심리 테스트 같은 걸 한다고 했어. 우리 멤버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는 거지. 근데 <laughs> 사실 난 우리 멤버들에 대해서 아주 잘 알아. 라미에 대해서는 잘 몰라. 근데 훈이랑 하니 형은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최소한 5점 이상 정도? 왜냐면 솔직히 하니 형이랑은 요새 여자친구가 아니냐 할 정도로 이야기를 많이 듣거든. 좀 별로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기분이야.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그만할래.
네, 여기까지.